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금요일 아침이고요. 오늘 아침은 굉장히 힘드네요. <laughs> 아, 피곤하네요. 네. 오랜만에 어제, 어, 회식을 해서 <laughs> 집에 좀 늦게 돌아왔더니 집에 한 열두 시인가? 네, 도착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아, 상당히 피곤해서 뭐 책 읽을 시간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. 지금 일어, 출근 시간에 맞게 지금 일어나는 게 최선이었는데, 뭐 아무튼, 네. 어제 굉장히, 어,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지만, 아, 피곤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, 뭐 아무튼, 네. 오늘 그래도 긍정확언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음. 오늘은 제가 책을 안 읽어서 <laughs> 오늘 이야기해 볼 주제, 어, 오늘 이야기할 썰은, 어, 행동에 관한 이야기인데, 내가 누군가한테 하는 행동, 그래서, 어, 타인한테 하는 행동이, 어, 내 미래에 나한테 하는 행동이다 라는 주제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생각이 어디서 들었냐, 그 최근에 이제 어떤 그 어디서 봤더라? 유튜브에서 아무튼 그 조던 피터슨의 그 대학교 이제 마지막 졸업 연, 졸업 연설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서 봤는데, 그 주제가 그 갈림길에서 뭘 선택할 거냐라는 주제로 이제 한 사오십 분 정도 그 졸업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면서 막 울컥울컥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조언을 해주는 영상이 있었는데, 거기서 봤던 내용이에요. 그래서 거기서 되게 많은 내용들 중에 하나인데, 그 내용이 이제 타인에게 하는 행동이 내 미래에 나한테 하는 행동이다 라는 그 문장인데, 거기에 이제 저는 선이 악을 이긴다 라는, 음, 선의 가치가 악의 가치를 뛰어넘는다 이런 의미로 다가왔고, 그리고 그런 내용을 중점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 갈림길에서 유혹에 빠지지 마라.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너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선을 행해라.
그게 너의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고 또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고 그 사소한 하나하나가 쌓인다라는 생각, 그거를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보다가 저도 음, 그렇겠지라고 생각이 드는 게, 뭔가 예를 들어 보면은 제가 뭔가 다른 사람한테 그냥 사소하게 했던 하나의 행동들로 인하여서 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면은, 그리고 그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면은, 어, 그것이 선이라는 행동이면은 그 사람한테는 좋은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다가오고, 그 사람도 그 기쁜 마음과 좋은 마음으로, 뭐 무조건 그렇진 않을 수도 있지만 어, 좋은 행동과 선의 행동을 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근데 이 사람한테 뭔가 내가 기분 나쁜 행동이나 뭐 사기를 치거나 뭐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준다면은 그 사람은 안 좋은 마음을 먹게 되고 어, 힘든 마음 상태에서 또 다른 악을 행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는 거죠. 그러면은 그게 지금 뭐 살아갔을 때 나한테 그 행동이 안 이어지더라도 그 다음 세대, 다음 세대한테 이게 어쨌든 그런 행동들이 쌓이면은 영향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래서 그 작은 한 행동, 선행이 이제 쌓여서 쌓여서 그냥 모르는 사람, 뭐 아니면 그냥 뭐 모든 주변 사람들 포함해가지고 좀 그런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 행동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결국엔 나한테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. 뭐 돌아오길 바라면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런 생각, 그러니까 내가 뭔가 그 선과 악 중에 옳고 그름, 뭐 아니면은 뭐 좋고 나쁨, 뭐 음, 그리고 그 상대방한테 뭔가 피해를 주는 일 아니면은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는 일이 있다면은 어, 선한 일 쪽을 선택하면은 그게 어쨌든 돌고 돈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. 그리고 그게 이어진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. 음, 그래서 뭔가 내가 그 사람한테 피해를 줬으면은 그 사람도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다른 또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한테 행동을 할 수 있고, 그 행동들이 이어져서 그런 또 사회를 만들 수도 있고, 또 뭐 이런저런 이렇게 이게 이어나가져 있겠죠. 근데 작은 이제 하나 행동에도 좀, 어, 그 사람을 위해서 어, 기쁘게, 기쁘게라고 해야 되나? 음, 선하게, 음, 아니면은 뭐 도움을 준다던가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, 그 행동들이 물론 남을 위한, 정말 남을 위한 배려와 남을 위해서 해주는 행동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모여서 내 삶과 뭐 내 다음 삶이든 다음 세대의 삶이든 아니면 우리의 가족에게든 내 주변 사람들에게든 어떻게든 영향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본, 네, 어제였습니다. 그래서 타인의 행동이, 내가 타인에게 하는 행동이 음, 미래의 나, 어, 아니면 미래의 뭐 내 자녀들, 가족들, 뭐 주변 사람들에게 어, 하는 행동과 어떻게 보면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. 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 썰입니다. 오늘은 그래서 짧게 정리를 했고, 긍정확언 첫 번째, 어, 건강한 하루. 네, 오늘 하루도 건강한 육체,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. 오늘도 운동을 하는 하루가 되면, 오늘도 운동하는 하루가 되자. 어제 운동을 못했어요. <laughs> 어제, 아, 어, 한 일 년 정도는 회식이 없었으면 좋겠는데, 네, 아무튼, 네, 운동하는 하루, 건강. 그리고 두 번째가 가치, 가치 있는 삶을 살자. 네. 그리고 후회하지 않게, 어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도 가치 있고 나를 위하여서도 가치 있는 무언가, 그래서 가치 있는 삶을 살자. 세 번째, 어, 항상 기뻐하자. 웃음을 잃지 말자. 네 번째, 항상 감사하자. 겸손한 마음을 갖고 살자. 다섯 번째가 이제 쉬지 말고 기도하자. 네, 이렇게 다섯 개 바뀌었는데, 어, 입에 잘 안 붙네요, 역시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다섯 그 끝으로 음, 긍정확언은, 오늘 긍정확언은 화이팅 하십시오. 네. 여러분들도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끝.